자, 필수예제 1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1번. 자, 필수예제 1번. 자, 다음을 인수분해하시오. 자, ax의 제곱 플러스 3x, 3ax 플러스 2a다. 자, 여러분, 공통인수가 띄는 게 있습니까? 바로 보입니까? A가 바로 보이죠? 그러면 공통인수를 일단 묶고 그 다음 생각하세요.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다. 자, 그러면 얘 인수분해가 되죠. 그죠? 얘는 이거 알죠? 그죠? xx 얼마야? 1, 2, 그죠? 그러면 얘는 뭡니까? A, x 플러스 1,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이렇게 인수분해. 공통인수를 먼저 찾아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2x의 세제곱 y 마이너스 x의 제곱 y 마이너스 xy. 인수분해 할 때는요, 공통인수가 보일 때 그것도 먼저 묶을 생각하면 돼요. 자, x 공통인수 있고요, y 공통인수 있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xy가 공통인수네요, 그죠? 묶어놓고 생각하자. 그럼 얘는 2x제곱이 되고요. 자, 얘는 xy 줬으니까 마이너스 x가 되고요. 자, 얘는 뭡니까? xy 다 줬으니까 빼기 1이네요. 자, 이제 얘 인수분해 되죠. 2, 1, 1, 1, 그죠? 여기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xy에 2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하는 거고요. 자, 세 번째. <clears throat> Ax 마이너스 ay 마이너스 x 플러스 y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은 뭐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고 말고 할 거 없이 여러분들이 공통인수가 한눈에 딱 보일 것 같으면요. 아, 묶으니까 공통인수 한눈에 보이네? 그러면 그렇게 하면 돼요. 예를 들면 얘는요, 내림차순을 정리 안 하고요. 내림차순을 정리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인수분해 할 때요. 근데 안 하고요. A로 묶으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x 빼기 y가 나오고요. 선생님은 x 빼기 y라는 공통인수가 보였어요. 어떻게 해요? 요거. 얘 마이너스 묶으면 어떻게 됩니까? X 빼기 y죠. 그래서 선생님은 x 빼기 y라는 공통인수가 사실 보였기 때문에 a 요거 할까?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1 되죠. 이렇게 인수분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은 A로 묶으면 공통인수가 보인다는 게 한눈에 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만약에 선생님 저는 안 보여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랍니다. 그러면 x에서 내림차순 정리하면 요거 넘어가면요. A 빼기 1x. 자, 그리고 이 y만 넘죠. 그죠? 그럼 마이너스 얘는 a로 묶으면 y, a로 묶어지나요? 아, y로 묶어야 되네요. 그죠? Y로 묶어지면 얘는 a 빼기 1이 되나요? 그죠? 그러면 ay, 그죠? 마이너스 ay 플러스 y. 이렇게 되면 공통인수가 이게 보이네요. 그죠?
그렇죠? 얘는 a 빼기 1에다가 x 빼기 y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해서 해도 상관없어. 근데 한눈에 딱 보여. x 빼기 y가 a로 묶으면, 이거 마이너스로 묶으면 x 빼기 y 되잖아요. 그러면 그 묶기 한눈에 보이는 걸로 해도 됩니다. 더 빠른 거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네 번째로 보면요. 자, 네 번째. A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2다. 자, 여러분 보입니까? 보이죠? A로 묶으면요, B 빼기 1. 요거 마이너스 묶으면 B 빼기 1이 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한눈에 보여요. A로 묶으면 B 빼기 1. 얘가 공통인수가 보여. 마이너스로 묶으면 B. 플러스니까 빼기 1 해야지 플러스가 되죠. 그죠? 그래서 아하, 보이네. B 빼기 1이. 한눈에 보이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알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한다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유제 1-1번을 볼게요. 자, 이거 지워볼게요. 자, 유제 1-1번. 자, 유제 1-1번. 네, 1번. 자, 문제가 많아가지고 x제곱 y 플러스 2xy 플러스 y다. 여러분, 이거는요, y, y, y 한눈에 보이죠? 그죠? 이거 공통인수 한눈에 보이는 거 묶고요. 그 다음에 뒷일은 나중에 걱정하면 돼요. 이렇게 되죠. 여러분, 이거 완전 제곱꼴. 이거는 뭐 여러분 아시겠죠? x 더하기 1제곱이다. 이렇게 한눈에 보이는 공통인수는 빨리 묶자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두 번째요. 두 번째는 2x의 세제곱 y 더하기 4x의 제곱 yz 더하기 2xy z의 제곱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 맞습니까? 자, 공통인수가 보이나요? 공통인수 xxx 다 있고요. y, y, y 다 있죠. 아우, 2, 2, 2도 있네요. 그죠? 그럼 얘는 2xy가 공통인수네요. 그죠? 그러면 해놓으면 얘는 x제곱하면 되고요. 그죠? 이렇게 해서 쟤는 뭐가 나옵니까? 플러스 2x가 되고요. 그죠? 플러스, 자, 얘는 2xy가 z가 제곱이 되네요. 그죠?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z 지금 여기서, 아, 여기 있네요. 죄송해요. z가 있네요. 그죠? 요거. 지금 여기서 2xy를 묶었기 때문에, 그죠? 2xz, 그죠? xz 더하기 z제곱이 되네요. 자, 여러분 완전 제곱 되죠, 이거는. 자, 이것은 너무 많이 봤죠? 어떻게 해요? 2xy에 x 더하기 z의 완전 제곱이 바로 이거죠. 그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clears throat> 세 번째 볼게요.
자, a제곱 b 더하기 a 빼기 ab 더하기, 아, 빼기인가요? 빼기 1이다. 이렇게 되네요. 자, 얘는 어떻게 되나요? 뭘로 정의하는 게 좋을까요? 자, 한눈에 보이는 거 없나요? 아, 여기 하나는 보이죠? 요놈과 요놈을 묶어버리면요, a 빼기 1이라는 공통인수가 보이네요. 보입니까, 여러분들? 자, 그걸 밟지 않아야 돼요. 얘 a, b를 묶어버리면요, 얘는 a 남고요, 얘 빼기 1이 남아요. 그러면 뭡니까? 보이죠? A 빼기 1. 자, 이것을 인수분해를 많이 하다 보면요, 한눈에 보여요. 공통인수가 될 게. 어떻게 묶으면 어떤 공통인수가 생긴다는 건 한눈에 보여요. 그러면 얘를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a 빼기 1이 공통인수니까 이제 얘는 ab가 되죠. 그죠? 이렇게 해서 a 빼기 b, a 빼기 1이 돼야 되니까 1 하면 a 빼기 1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선생님, 공통인수가 안 보이네요? 라고 한다면 얘 같은 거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된 건 맞아요. 그죠? 이렇게. 아, 저 공통인수가 한눈에 보였어. 저는 보니까 AB를 딱 묶으면 얘가 보였어. 보인 걸 어떻게? 이렇게 바로 하면 돼요. 근데 안 보이죠? 안 보일 때는요, 내림차순을 정리하는 거예요. A에 대해서. 안 보여요. 그럼 내림차순을 정리할게. A에 대해서. 그럼 요거 A 묶어지죠. 그죠? 플러스 1 빼기 BA. 그리고 빼기 1이야. 안 보일 때는 어쩔 수 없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얘는 B 곱하기 1, 그죠? 얘는 1, 1인데 어디다 마이너스 붙이나요? 여기가 마이너스 있죠, 그죠? 여기다 붙여서 이렇게 되죠. 요래, 요래 하면 마이너스 B 플러스 1 이렇게 A가 되죠, 그죠? 그럼 얘는 인수분해하면 BA 더하기 1 AB라는 소리죠, 그죠? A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하면 무조건 인수분해 됩니다. 그런데 요거보다는 요게 좀 AB를 묶으니까 A 빼기 1이 공통인수가 보인다 하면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일반적으로는 안 보일 때는 내림차순 정리하라. 그럼 반드시 되게 돼 있다 하는 거죠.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4번 볼까요? 4번. 자, 4번을 보면요. 4번. 1번에 4번입니다. X의 제곱 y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1이다. 자, 여러분, 이것을 보면요. 이거 어떻게 되죠? 보입니까? 한눈에 공통인수?
보이죠? 얘 x제곱으로 묶으면요. 얘 x제곱으로 묶으면 보이지 않나요? y제곱 있고 빼기 1 있으면 얘 마이너스 묶으면 공통인수 y제곱 빼기 1이 한눈에 보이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얘는 보이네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y제곱 빼기 1을 묶으면 x의 제곱, 요거 x의 제곱, y제곱 빼기 1, 그 다음 빼기 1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요. 여러분 보시면요. 어떤 게 있냐면 인수분해할 때 있잖아요. x의 제곱 마이너스 4다. 얘를 인수분해하라면 다 계수가 유리수죠. 그죠? 유리수잖아요. 얘 1이고 마이너스 4 유리수잖아요. 얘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예요. 자, 선생님 사실 얘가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아니요, 요 얘가 말고 요 얘를 말고 요 얘를 말고 예를 들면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할게요. x의 4승 마이너스 9다. 이것을 인수분해하면요. 얘는 x의 제곱의 제곱, 그죠? 마이너스 3의 제곱이잖아요. 합차 공식이죠, 그죠? 그럼 얘는 x의 제곱에 플러스 3. 얘는 x의 제곱에 마이너스 3이잖아요. 여러분, 얘 인수분해할 때 얘 계수가 다 뭐죠? 유리수잖아요, 그죠? 그러면 말이 없으면요. 인수분해할 때 유리수 계수가 나올 때까지만 하면 돼요. 선생님 사실 얘도요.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잖아요. 얘는 루트 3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루트 3, x 빼기 루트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얘요. 맞거든요. 실수 범위 내에서 계수가 실수까지 확장해버리면 이렇게 돼요. 그런데 보통 있잖아요. 계수가 유리수죠. 그죠? 유리수일 때는요. 유리수까지만 계수가 유리수. 얘 계수 뭐죠? 무리수잖아요. 그죠? 보통 말이 없으면, 말이 없을 때는 유리수 계수일 때는 유리수 계수일 때까지만 인수분해하면 돼요. 알겠습니까? 근데 실수 계수에서 인수분해하라 그러면요. 얘는 인수분해해야 돼요. 얘는 허수가 나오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요. 실수 범위 내에서. 얘 인수분해 실수 범위까지 하면 계수가 실수까지 확장하게 되면 얘 한 번 더 인수분해해야 되고, 근데 아무 말 없으면 유리수 범위에서는 유리수 범위까지만 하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이거를 제가 빼먹고 가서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얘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Y 빼기 1, y 더하기 1. 인수분해 x 더하기 1, x 빼기 1, x 더하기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거 앞에 제가 개념 설명할 때 빠진 거라서 갑자기 생각나서 설명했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문제 1-2번을 보겠습니다. 자, 1-2번.
자, 보면 x-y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4y제곱 그리고 플러스 4xy x-y. 자, 이것을 인수분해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보입니까? 공통인수? 한눈에 보이죠? 이거예요. 그죠? 공통인수 보일 때는 일단 묶어라. 그리고 분배법칙 써라. 그럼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4y제곱 플러스 4xy죠. 자, 여러분 얘가 완전 제곱 되는 거 알죠? 그죠? 자, 이것은 여러분들 생략해도 되겠죠? 어떻게 됩니까? X 더하기 2y의 제곱이죠. 뭐 한번 굳이 한번 더 쓴다면 얘는 x의 제곱 더하기 2의 x 곱하기 2y 더하기 2y의 제곱. 얘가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 X 더하기 2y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됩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자, 됐고요. 자, 이거 됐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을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자, 2번으로 넘어가면 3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자, 얘 보세요. 얘는 2로 묶으면요. 2로 묶으면 얘는 3x 플러스 y죠. 그죠? 2로 딱 묶어버리면요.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보이죠? 공통인수가. 한눈에 보이죠? 한눈에 보인다. 그럼 얘는 공통인수로 묶어버리면 돼요. 묶으면 얘는 3x 플러스 y가 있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이렇게 들어오면 된다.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자, 공통인수가 보이게끔 묶어서 생각하면 금방 보인다는 소리죠. 자, 그 다음 유제 1-3번 하겠습니다. 자, 1-3번. 자, 봅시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y 마이너스 xy제곱 플러스 y 3승이다. 아, 이것은 여러분 보입니까? 보이나요? 아, 공통인수가 보이죠? 어떻게 보입니까? 얘는요, x제곱으로 묶어버리면요, x 빼기 y가 보이고요. 얘는 뭐로 묶습니까? 마이너스 y제곱으로 묶으면요, 보이죠? X 플러스니까 그거 마이너스 되죠. 그죠? X 빼기 y라는 공통인수가 한눈에 보였죠. 그죠? 되나요? 그러면 얘는 x 빼기 y제곱으로 묶어버리면 이제는 x의 제곱 마이너스 y제곱 된다. 자, 얘는 또 인수분해 더 되죠. 그죠? 그렇죠? 얘는 x 빼기 y, 얘는 자, 유리수 계수니까 유리수 범위 내에서 하는 거예요. 빼기 y, x 더하기 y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얘는 x 빼기 y의 자, 제곱이 되겠죠? 얘는 같으니까 x 플러스 y로 인수분해 된다 하는 거죠.
자, 2번을 볼까요? 2번이요. 자, 2번. 얘는 a제곱 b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네요. a제곱 마이너스 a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다. 자, 이거 b의 세제곱인가요? 제곱이네요. 죄송해요. 자꾸 실수해서. 자, 공통인수가 보이나요? 어떻게 보이나요? 얘는요. 공통인수가 한눈에 보이는 게 있나요? 자, 일단 얘 a제곱으로 묶으면 b 더하기 1이고요. 그죠? 얘 b제곱으로 묶으면 그렇게 돼요. 그죠? 안 보여요. 그죠? 맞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얘랑 얘랑 생각해 볼까요? 얘랑 얘랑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됩니까? AB로 묶어버리면요. AB로 묶어버리면 얘 어떻게 됩니까? A 나오고요. 얘는 뭐죠? 빼기 B가 되죠. 그죠? 그리고 얘는 뭡니까? 합차 공식으로 나오죠. 합차 공식 안에 얘 있죠. 맞죠? 자, 이렇게 이렇게 봤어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봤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합차 공식이 있어서 얘가 있구나 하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으면 좋겠죠? 그럼 얘는 AB에 A-B 더하기 합차 A 빼기 B 있고 A 더하기 B 있다. 그래서 보인다. 뭐가? 공통인수가 A 빼기 B로 묶으면 얘는 AB 더하기 A 더하기 B라는 인수분해가 된다는 겁니다. 자, 한눈에 보이시는가요? 한눈에 안 보이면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다 한눈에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